슬로우쿠커 그냥 다 똑같은 전기밥솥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에어프라이어 기능까지 있는 만능 제품부터 디자인이 예쁜 제품까지 여러분의 주방을 업그레이드해줄 최고의 제품만 엄선했습니다. 구매 팁 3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슬로우쿠커 고르실 때는 먼저 찜이나 국, 죽 같은 원하는 요리 기능이 있는지 보셔야 하고 세척 편한 세라믹이나 분리형 내솥인지 확인하시는 게 좋으며 예약이나 타이머, 보온 압력 같은 부가 기능까지 확인해보시면 좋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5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5위는 엔유씨 황토 슬로우 쿠커입니다. 3만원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저렴이 슬로우 쿠커로 원적외선이 나오는 황토 내솥을 사용했고 사용법도 아주 간편해서 가성비 좋은 입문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다만 타이머 기능이 없어서 조금 아쉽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4위는 르덴 올라운드 팟 멀티 압력 쿠커입니다. 이건 4만원대 가성비 좋은 멀티쿠커로 슬로우 쿡은 물론 압력찜까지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고 3m 용량이라 1인 2인 가구에 딱 좋으며 예약과 보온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다만 내솥 코팅의 내구성이 조금 아쉬울 수 있다는 점 알아두셔야 합니다. 3위는 Apnoo 3m 멀티쿠커입니다. 이건 가성비 좋은 직구 멀티쿠커로 3m 용량이라 1인 2인 가구에 적합하고 다양한 요리 모드를 지원하며 디자인도 아주 깔끔합니다. 다만 해외 직구 상품이라 고장나면 AS 받기가 아주 어렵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2위는 닌자 콤비 올인원 멀티쿠커입니다. 이건 14가지 조리가 가능한 프리미엄 올인원 제품으로 에어프라이어 기능까지 포함된 만능 쿠커고 7.5리터의 넉넉한 대용량에 믿고 쓰는 닌자의 강력한 성능, 그리고 슬로우 쿡과 찜 밥 베이킹까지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대망의 1위는 베스트하임 세라믹 슬로우 쿠커입니다. 수많은 실사용 리뷰가 증명하는 실패 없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위생적인 세라믹 내솥을 사용했고 3.5리터의 넉넉한 가정용 사이즈의 분리형 내솥이라 세척도 편리하며 직관적인 다이얼로 사용법도 아주 간편한 최고의 제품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